칼빈대학교가 이십 일 세계 강아지의 날 국제 콘퍼런스를 열고 동물복지를 위한 캠페인을 전개하기로 했습니다. 사회를 맡은 글로벌 문화교육학과 김민정 교수는 칼빈대가 유엔 아카데미 임팩트의 공식 대학기관으로 지위를 획득한 만큼 글로벌 교육화의 일환으로 국제 콘퍼런스와 캠페인을 마련했다며 행사 취지를 설명했습니다. 강아지 보호, 유기견 학대 예방, 입양 문화를 통한 동물복지를 주제로 열린 이날 행사는 애완동물학과장 김정연 교수가 주제 발표를, 애완동물학과 황보경 학생이 영국 국제 반려견 페어에 참석했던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 밖에도 글로벌 문화산업 경영학 박사과정의 구룽 부에인스워리 학생과 글로벌 문화경영학과 사밀카 사드사라니 학생이 강아지 보호를 위한 국제연대, 강아지 입양 문화를 통한 동물복지 등에 대해 발표했습니다. 지난해 유월 유엔 아카데미 임팩트의 공식 대학기관으로 지위를 획득한 칼빈대는 올해 설립 칠십 주년을 맞아 변화, 혁신, 글로벌 대학으로서의 비전을 이뤄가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